대단하다. 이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릴파님. 무슨 일이시죠? 릴파님, 괜찮으세요? 아, 내 옷이 왜 이래? 아이고, 이런. 예. 아, 마침 테레님한테 초대가 왔네요. 가시죠, 릴파님. 예.
아, 오늘 너무 멋있으세요, 렌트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지금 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빌드업 지금 뭐야? <laughs> 그 원래.
그냥 잠깐 끼고 놀고 있는데 릴파님 뒤에 계시길래, 예. 초대 왔으니까 한번 가시죠. 예.
예, 갑시다. 예.
어휴, 사람 많은 것 봐. 아이고, 취향님 안녕하세요.
아니, 살이 더 빠졌네?
아, 현실은 다르죠.
아니,
현실과 다르니까 VR은.
요즘 빡세게 하네. 와, 홀쭉허이.
아, 우리 오버로
렌트님 되게 멋부리고 오셨는데?
이거 오늘 엄청 멋있으세요.
멋부린다. 아유, 턱수염도 밀고 오랜만에 좀 했죠. 예.
질투나, 짜증나.
그니까요.
질투나 짜증나는 뭐야? 아니, 뭐야 이거 갑자기.
건방져. 진짜 건방져.
아니,
우리는 지금 회의 끝나고 빠르게 급하게 왔는데.
이거 몰아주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죄송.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우리가 떨거지야?
아니, 렌트님 몰아주기야?
우리가 떨거지냐고.
릴퉁아 비시라, 내가 미안해. 왜 나한테 도라에몽 없는 건데?
Takekopta.
응.
저희 약간 좀 너무 외딴섬 느낌이라 지금 약간 좀.
<laughs>
저희 뭐 죄송한데 뭐. 아니 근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 렌트님
아, 죄송한데 저희 연예인 취급 좀 해줄래요? 렌트님, 저 죄송한데. 아니,
미안해.
잖아요.
저희 특별 VIP석도 지금 매니저, 이거 매니저가 할 일 아니에요? 지금 매니저가 이렇게 저희 세워놓고 이게 한 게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그쵸. 그쵸. 한 사람들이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턱스 외교관으로서 일 좀 해야겠다. 뭐 인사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제가 데려오겠습니다.
아, 나 이거 해야죠. 렌트님 편하신 대로 하세요.
출발.
오케이. 금자씨 혹시 잠깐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나요? 저기 이쪽으로 잠깐. 예. 아유, 릴파님, 비차님, 예, 여기 금자씨.
네, 금자님.
금자님!
아니, 릴파님, 비차님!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니야, 릴파님, 찬이야. 아니, 사진 같이 찍어도 되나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
혹시 제가 중간에 서도 되나요?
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렌트님, 내가 진짜 투표할게, 진짜로. 나 아직 투표 안 했어. 진짜 투표할게. 아, 아니, 뭐.
민영님, 안녕하세요. 혹시 그 초면인데 죄송하지만 혹시 한번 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자, 금자씨 얘기 끝났습니다. 자, 다음 분 들어올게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이분은 그 민영님, 그 미추이신 분.
안녕하세요.
예, 예.
볼 수가 없어요. 어머, 같이 서 있어도 되는 거예요? 저 바닥에 갈게요. 이거 먹기나? 어우, 아우, 아우. <laughs> 같이 마주볼 수 없어요. 바라볼 수 없어요. 이 자세가 편한 것 같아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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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우, 아우, 소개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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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옹. 어떡해, 저기. 아, 뭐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 뵙는 분이라서, 예. <laughs> 이게 사실.
아, 예.
예.
괜찮으시죠?
네.
아, 사진 찍어준다고. 나 저 죄송해요. 귀가 안 좋아가지고.
사진.
사진. 뭐야?
자, 앉으시고, 예, <laughs> 사진 찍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릴파님, 비샤님, 이제 스케줄 소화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십니다, 정말로.
렌트님.
네네네.
렌트님, 일로 오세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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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렌트님, 뭐 세구땅 연락 아직 없대요?
아니, 그 세구님 지금 한 명씩 들어보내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게 저도 그러고 있는 게 아닌데. 네.
네네. 아니, 팀끼리 들어가는 우리 아빠의 사회생활. 안 돼, 못 봐. 저런 거 보면 안 돼.
아, 초대를 했으면 당연히 퍼스트로 이렇게 딱 해줬어야죠. 우리 이렇게 오버 이상 맞추고 왔는데.
약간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
그치, 렌진구.
미안, 그치.
렌진구 주제 건방져.
야, 렌진구. 도라에몽 없으면 넌 아무것도 아니야.
가서 비겁하게 도라에몽 불러와 보시지.
왁구대몽.
네.
릴퉁아, 너 점점 똑같아지는 것 같아. 너 점점 닮아가.
렌진구 주제
미안해, 릴퉁아.
아니, 렌짱 왜 여기에?
아무것도 아니야. 전부 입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부 입장합니다. 전부 입장.
저기요! 스태프씨! 우리 VIP 자료 같은 거 없습니까? 저기 이세계 아이돌 기다리고 있는데 말이죠. 혈딱으로 하시고 그러셨어야죠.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아, 세훈님 전달받은 거 없으시다고 하셨죠?
무슨 일이야 이거.
고세구 불러! 고세구! 고세구 빨리 불러!
아니, 사장 데려와, 사장!
아유, 가셨다.
투명으로 도망쳐도 다 보여 이 자식아! 빨리 사장 내려!
자, 그럼 오래 기다리신 만큼 바로 말 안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1부 순서인 어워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네가 왜 쏘나 갑자기?
아, 데이트.
와! 와, 씨!
다음 수상 부분인데요.
맛있겠다.
다음 상은 바로 올해 광대상입니다. 올 한해 시청자분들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나오나?
어떤 분들이 후보로 올랐는지 함께 보실까요?
와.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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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무서운 상을. <laughs> 야, 뭐야?
어떤 분이 올해 광대상을 받을지 수상자 발표하기 전에 저 어떤 분이 계시지? 아, 렌트님!
네. 아, 예, 예. 아이고, 이게 또 이게, 왁굳님 방송에서 광대시 타다가 이제 이렇게 갬방 클립 이게 이걸로 후보가 오를 줄 몰랐네요. 예.
타스게늄!
아, 정말 참. <laughs> 아, 진짜 정말로. 그래서 저는 그래도 좀 후보 중에 있는 여기 초로서 조금 기강을 좀 세워야 되지 않나 싶은 것도 좀 있긴 합니다. 네네.
2024 버추얼 연말 페스티벌 올해 광대상 수상자는 민영이 데려올게! 거대별 최또님 축하드립니다!
후보 중에 있는 여기 초로서 조금 기강을 좀 세워야 되지 않나 싶은 것도 좀 있긴 합니다.
와, 저 렌트님은 상도 못 받으시고 그냥 독립하시는 건가요?
네네.
아무튼 자, 좋습니다.
아, 세구님 죽어주세요! 우!
렌트님 상 못 받은 거예요?
릴파님. 릴파님 그 노미네이트 저는 된 것만으로도 좀 즐겁고 행복한 일인 거죠.
예.
연말에 이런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참 영광이고 좋은 거죠, 릴파님.
아니. <laughs> 예.
뭐 상을 못 받았느니 그런 수상에 얽매이는 모습 보기 좋지 않았습니다, 릴파님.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상은 많은 분들께서 또 재미있게 바라봐 주실 것 같은 상입니다. 바로 올해 커플상입니다. 과연 어떤 케미들이 있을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아, 진짜네?
빨개진 거, 얼굴이 막 빨개지면서 너무 막 민망한 거예요.
별이 어떡하냐.
그래서
<laughs>
렌트님 나와보세요.
야, 이거 둘 중에 한 명 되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아니 근데 다 한 번씩 계신데 분홍머리의 남성분은 두 번이나 계신데 이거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네요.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다 왁굳님께서 만들어주신 이제 그런 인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죠?
감사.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어우, 무섭네, 다들.
근데 두 분의 여성분이 계셨는데 이거 두 개 중 하나만 받아야 된다면 어떤 상으로 타고 싶으세요?
아, 이게 근데 저는 역시 이제 <coughs>
이럴 수가, 그럼 또 마이고비님한테 안 갈 수가 없지!
에? <laughs>
어디 계셔? 이거 마성의 여자 렌트님 발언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호이님?
렌트야 왜 말을 못해?
아니, 기빨린다.
진짜 뭐지?
오른쪽에 들려.
와. 무대.
세구님.
네네.
아, 저 기프티콘 2개 먹었습니다, 세구님.
아, 많이 이득 봐셨네요.
그러니까요, 예, 손에 메꿨네요.
아, 이득이지, 이득이지.
예, 이걸로 든든해지겠네요. 마음은 공허해도 배는 뭐 든든하면 됐지 뭐.
아, 좋습니다.
잘 먹고 잘 쓰겠습니다.
킹아, 렌트님도 뭐 장기자랑 하세요?
아니요, 안 합니다.
야, 렌트가 장기자랑한대!
아, 안 할 거야. 안 할래.
진짜.
여기 다 보이네요. 여기 맵 너무 좋은데?
뭐야? 이분 혼자 여기 계세요.
혼자 왔니?
어? 좀 무서워, 이 사람.
가는 거니?
안녕하세요.
안녕. 난 나이 따위 신경 쓰지 않아. 넌 춘추가 어떻게 되니?
22살입니다.
미안. 내가 플러스 마이너스 5까지만 허용이라.
30대세요?
아니, 20대야.
근데 버추얼은 다 친구잖아요.
너 나랑 친구야?
없는 거지.
어머.
렌트야 왜 말을 못해?
뭐야? 뭐해? 렌트야?
곰이야, 질투하지 마.
소개팅 맵 아니야, 렌트야.
질투란 가장 추악한 감정 중 하나야, 곰이야.
아니, 민망해가지고 지금.
언니 멋있어.
이런 이런.